네모사람.
스크램제트 두두 등장. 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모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GTA five 컨텐츠는 스크램제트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워스톡, 워스톡에 들어가시면, 자, 이 녀석이 스크램제트입니다. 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얘가. 그리고 대적 모드에서 승리하면은 삼백사십만 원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역시나 사백육십만 원 원가에 샀다는 거. 어, 일단은 굉장히 미쳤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업그레이드를 이제 이작본, 이작본에서 할 수 있습니다. 아저씨 내 차 멋있죠? 야, 근데 높이가, 야, 진짜 낮다. 아니 서스펜션 수준 뭐야? 아니 내 대가리가 거의 저기 허벅지, 야, 사람 허벅지만한 저기 높이 있는데 이게? 아, 아, 이거 이거 또 또 또 지랄 났네. 또 지랄 났어. 자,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웬만한 거는 뭐 다 똑같고, 뭐 이렇게 상징들을 이렇게 또 뭐 할 수 있습니다. 뭐냐, 얘는 무기 다는 게 없니? 뭐 업그레이드 그냥 간단히, 그냥 간단 간단하게 알아봤고 갖고 놀겠습니다. 자, 이 스크램제트도 유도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 키는 점프. 자, 이 키가 점프고 X는 이렇게 부스터. 어, 이렇게 부스터가 달려있죠. 그래서 이제 이 점프와 부스터를 하면은 아주 그냥 날아다니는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 어... 우이! 어우, 야, 야, 잘못하면 자빠, 야, 야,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나가! 어, <laughs> 나가는 거야! 옥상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하하, 하하하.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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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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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가, 자, 이 키 누르면서, 야, 이거야. 야, 점프 샷, 점프 샷, 와우. 저기 있죠? 그냥, 그냥, 어. 야, 얘 잘만 쏘면은 진짜, 기다려봐. 저 멀리 있는 얘까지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와, 야, 이거. 이거 대박이다. 지금 대가리 스핀 뭐야, 대가리 스핀. <laughs> 와, 그냥 넘어가는 클래스. 어, 야, 오랜만에 저기 재밌는 이동수단 하나 찾았네. 이거는 원가 주고 살만했다. 와, 아니, 이거 미쳤다니까요? 하면서 이렇게 날리면은, 와, 진짜 미, 와, 진짜 공중 묘기샷 미쳤다. 와, 야, 근데 진짜 미사일이, 미사일도 좋아. 아무리 이렇게 뭐 유도가 잡히고 점프를 해가지고 뭐 부스터를 쓴다 한들, 솔직히 말해서 그 미사일의 성능이 떨어지면은 그냥 약간 좀 헛방치기 마련인데 얘는 정확하다. 얘 유도 미사일도 좋네. 괜찮네. 와, 야, 나 여기서 못 나와. 잠시만. 어, 이렇게 나오면 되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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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갇혔어. 잠시만. 죄송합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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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은 무슨, 아.
다리 넘을 수 있냐? 와, 야, 이걸 넘네. 이걸 넘네. 어, 안착. 어! 뭘 봐. 뭘 찍어? 하이야! 와, 와, 와. 가자! 가자! 아. 우후! 와! <laughs> So amazing. So fantasy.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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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가, 그러니까 원가에 샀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안 아깝다? 약간 그 정도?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의 그 급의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재밌어. 일단 개꿀재미고 미사일도 아주 좋습니다. 미사일 성능이. 얘 성능에다 재미에다가 디자인까지 다 완전히 갖춘, 삼박자를 갖춘 그런 삼위일체 차량이 아닌가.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스크램제트 리뷰 한번 해봤는데 돈이 있으시다면 사는 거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돈이 없으셔도 어, 꼭 이거는 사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